자, 여기서는 뭡니까? 삼 번, 주로 삼 번에서는 다항식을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나머지를 구하라, 나머지를 구하라. 자, 나누어 떨어질 때, 나누어 떨어질 때는 뭡니까? 나머지가 없다는 게 영일 때 다른 걸 구하라는 거죠. 나누어 떨어질 때, 나머지가 영일 때 다른 걸 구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뭐 나누어 떨어질 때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그냥 나누, 보통 나눗셈하고 똑같아요. 이것을 이걸로 나눈다. 자, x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얘를 뭡니까? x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 보통 뭡니까? 뭐 오백, 오백을 만약에 사로 나눈다 뭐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사로 나누면 일이고, 그죠? 사백이고 빼면 나머지 백이죠. 그럼 이게 오백이 뭡니까? 이게 이게 백이 몫이, 몫이 백이죠. 사 곱하기 백에다가 플러스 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뭡니까? 이게 오백을 사로 나눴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예요. 또 식도 똑같아요. 식, 이걸, 이 식을 이걸 나눴을 때 몫, 몫이 뭐고 나머지가 뭔지 이 생각하면은, 자, 뭡니까? 이게 요, 요 x를 가지고 x 세제곱으로 하려면 여기 x 제곱이 와야 곱해서 계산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 마찬가지로 백, 사하고 백, 사백 되려면 백이 와야 되듯이. 자, 그러면 이렇게 계산합니다. 곱하면 x의 세제곱, 또 이거, 요거만, 요거도 연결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된 거죠. 한번 하고 나서 일단 이제 계산해요. 그럼 빼면은 뭐, 빼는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이거 마이너스라서 이거 플러스 돼 가지고 마이너스 플러스 돼 가지고 마이너스 이엑스하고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x제곱은 여기까지 계산된 거죠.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다시 따라서 내려와요. 그럼 요거를 또 얘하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이 올라오면 여기 뭐 와야 되겠어요? 여기 마이너스 x가 와야 얘하고 얘하고 해서 일단 요거 첫째 첫째 항에다가 최고차항에만 맞춰줍니다. 그럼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고 또 이렇게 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x 그럼 플러스 x겠죠. 자, 그럼 다 했으니까 다시 또 빼줍니다. 그죠? 빼주면 이건 똑같으니까 항상 맞춰놨으니까 무조건 없어지는 거고, 마이너스니까 뭡니까? 여기 마이너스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x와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겠죠. 그럼 자, 마이너스 이 되려면 여기서 요거 마이너스 이 되려면 여기 마이너스 이 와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와 이 맞춰주면은 마이너스 이엑스고 마이너스 이와 얘 해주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이 되겠죠. 자, 그럼 다시 빼주죠. 맞춰놨으니까 이거 없어지고 플러스 되니까 나머지 최종적으로 나머지는 뭡니까? 이게 나머지는 나머지는 삼이겠죠. 오에서 이를 빼면 삼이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식이 뭡니까? 이 식이 자, 치우고 이 식을 써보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이것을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더니 아까 몫이 몫이 이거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는 뭐야? 나머지는 삼이더라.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써지는 건데 지금 뭡니까? 지금 여기서 했는 이 약간은 뭡니까? 약간 복잡해 보이는 이 식을 간단히 해주는 게 이게 조립제법이라는 겁니다. 조립제법, 조립제법. 자, 조립제법이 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지금 지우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데 귀찮은 거는 안 쓰고 숫자만 쓴다는 거예요. 숫자만. 지금 지금 여기 있는 요 숫자, 요 x제곱, s 세제곱 앞에 일, 일밖에 없죠. 일이고, 그 다음에 x제곱 앞에 마이너스 이 있죠. 제곱 앞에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 앞에 여기 마이너스 일 있죠. 그러니까 오 앞에 오밖에 없죠. 자, 이렇게 쓰고, 아까는 뭐 위로 썼는데, 요 일, 요 x 마이너스 일일 때 이제 풀면은 일 돼주니까, 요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다가 일을 씁니다. 일.
그러나서 아까, 아까 그림에서 했던 식으로 똑같은 이제 숫자만 가지고 이제 계산을, 숫자만 중요한 거죠. 다른 건 안 중요하니까. 그래서 얘는 그냥 처음에는 그냥 내려옵니다. 그냥 일. 그냥 쭉 내려와서 그냥 일, 일이었으니까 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곱해요. 이거 두 개 곱하면은 역시 일이죠. 그 다음에 뭡니까? 이 두 개를 더한, 더합니다. 더함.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에서 일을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두 개를 더한다고요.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다시 또 뭡니까? 다시 얘와 얘를 또 곱해요. 일과 일과 마이너스 일 곱하면 역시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그 마이너스 일 다시 또 두 개를 합쳐요. 두 개 합치면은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 합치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럼 다시 또 일과 얘를 곱해요. 일과 얘를 다시 또 곱한다고요. 그럼 곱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일과 이를 곱하면 역시 마이너스 이죠. 그럼 두 개를 합쳐야 되지. 오와 마이너스 일을 합치면 삼이단 말이에요. 자, 그럼 뭡니까? 이제 자, 쓰기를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더니 얘가 되더라. 얘가 뭐야? 얘가 해석을 x만 붙이면 여기가 x제곱짜리고 일 엑스 제곱이고 마이너스 일 엑스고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가 삼이고, 그래서 똑같이 되는 거죠. 이 숫자만 가지고 이 나눗셈을 하는 걸 갖다가 뭡니까? 조립제법이라 그럽니다. 조립제법. 여기 표시 다 해놨죠. 요 화살표 사이에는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더하기, 그렇게 해서 여기 써준단 말입니다. 자, 여기 조립제법인데 구하는 과정이 다 몫은 뭡니까? 몫은 여기 이제 뭡니까? 여기 여기 삼 차식이었으니까 일 차로 나누면 여기 이 차가 되는 거예요. 이 차가 x제곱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고 해서 몫이 여기 되는 거죠. 몫이 되고 나머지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 몫, 몫은 물었는데 몫, 이렇게 몫이 이거가 되는 거고, 나머지를 물었다면 뭡니까? 나머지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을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그랬죠. 나머지는 그러니까 어, 자, 아까 배운 조립제법 써볼까요? 그럼 뭡니까? 여기다 일 쓰고, 그죠? 이 식을 삼승이니까 일 쓰고, 어, 어, 제곱항이 없고 x를 건, 건너뛰었죠. 그럼 제곱항을 영으로 살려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삼이니까 삼, 그 다음에 사죠. 자, 그럼 뭐라 이렇게 쓰고 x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 일 쓰라 그랬죠. 그럼 이 떨어져. 그냥, 그냥 밑으로 뚝 떨어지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죠? 그 다음부터 이제 뭡니까? 작업이 들어가는 거죠. 곱하죠. 곱해서 일이니까 일이고, 그 다음에 두 개 합치라 그랬죠. 합치면 일이죠. 또 작업이 들어가면 일이죠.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이고, 이제 합치라 그랬죠. 합치면은 사고, 또 이거 곱해라 그랬죠. 그럼 사고, 합치면 뭡니까? 사가 팔이죠. 그럼 식이 뭐, 식이 어떻게 된다고? 조립제법으로 쓰, 쓰면, 조립제법 썼으니까 x의 삼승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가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더니 몫이 뭐예요? 이게 몫이죠. 몫이 요 x제곱이라고 그랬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 플러스 팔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뭡니까? 나머지만 몫을 물었으면 이건데 나머지를 물었으니까 나머지를 물었으니까 팔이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머지를 주로 물어보니까 여기서도 뭡니까? 또 이렇게 나누고 할 것인가? 근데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나머지는 뭡니까? 지금 어떤 식이든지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뭡니까? 여기다가 x 대신에 양, 여기다가 이제 뭡니까? 자, 지울게요. 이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물으면 뭡니까? 자, 요걸 활용하기 위해서 얘를 찾으면, 얘를 모른다 치고 얘를 찾으려면 뭡니까? x 대신에 일 집어넣으면은 얘만 남겠죠. X 대신 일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뭡니까? 일. 일의 세제곱 일, 일, 삼, 사, 이게 팔이고, 여기다가 뭡니까? 이게 일 집어넣으면은 이, 이게 항 영이 돼버리는 거죠. 이게 영이 돼갖고 이게 무슨 상관, 여기 넣어볼 필요도 없는 거잖아. 영 곱하기 영 곱하기 뭐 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건 계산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바로 팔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영, 일을, 일을 넣는 순간에 팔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팔, 팔이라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나머지를 물어봤을 때 이, 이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x equal 일을 넣는 순간에 나머지 팔이 이거하고 똑같은 팔이 나와버렸죠. 그러니까 원리가는 원리는 이렇다는 거예요. 지금 나머지 나머지 정리라고 있는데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물으면 x 대신에 이 원래 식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일을 집어넣으면 이게 없어지고 나머지가 바로 나온다고. 그러면 뭡니까? 지금 여기 여기 어렵게 구했는데, 그죠? 어렵게 구해서 여기 나머지 팔인 거 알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이 식에다가 바로 뭡니까? 이 식에다가 x equal 일을 집어넣는단 말입니다. 일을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죠. 그럼 나머지는 사라는 거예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 이거 나머 어떻게 하라고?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어라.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칠은 뭡니까? 오. 오가 나머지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어라. 그럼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는 뭐야? 오. 자, 나머지는 뭐로 뭡니까? 무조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일 집어넣어야 되는 거고, 지금 x 마이너스 일 이걸 영이라고 두고 x는 일 그렇게 해서 요 일을 집어넣어야 돼요. 만약에 뭡니까? x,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그럼 뭡니까? 이걸 영이라 두면 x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야 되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마이너스 넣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요 무대기를 원리는 뭡니까? 요 무대기를 요 무대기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x, 요 무대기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x는 x가 일인 거죠. x가 일일 때 요 무대기가 영이 돼주니까. 자, 그 다음에 자, 나누어, 나누어 떨어질 때 뭡니까? 자, 자, 조립제법 설명하는 거고, 나누어, 나누어 떨어질 때 그는 게 뭡니까? 나머지가 영이라는 얘기라고 그랬죠. 그럼 나머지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뭐 나누어 떨어질 때 요거 이거 됐으니까 x 이 넣으면 되는 거죠. 이 대 이의 삼승이니까 팔, 이의 삼승이 삼, 사, 십이, a가 나머지가 뭐 된다고? 이 넣으면 나머지가 영 돼야 되는 거잖아요. 나머지 떨어질 때 a가 뭐다? a는 뭡니까? a는 사라는 얘기죠. 사라야 십이가 돼주는, 영 돼주는 거죠. 그래서 a는 사다. 나머지가 떨어질 때는 뭐야? 나머지가 영이라는 얘기야. 여기서도 마찬가지 나누어 떨어질 때 그랬죠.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남, 나누어 떨어질 때는 뭐야? 나누어 떨어질 때는 나머지 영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다가 x 대신에 일 넣으면은 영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일 제곱 일의 삼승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사가 영 되려면 뭡니까? a는 뭐 돼야 돼요? a는 a는 삼이라는 거죠. a는 삼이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a는 삼이다. 나누어 떨어질 때도 겁낼 필요 없다. 나머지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나눴을 때 나머지는 나머지 물었으니까 뭡니까? 일 넣으라 그랬죠. 일 넣으면은 일 넣으면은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이게 답이죠. 이게 뭡니까? 사죠. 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르쳐 드리면은 뭐냐, x 플러스 a로 나누었을 때 뭐 이렇게 말하면 뭡니까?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뭘, 뭘 넣어야 돼요? 이걸 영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값이니까 x 마이너스 a를 이 식에다가 집어넣어야 된다. x 마이너스 a를 이 식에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딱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뭐 뭐 이렇게 안 나오는 안 나오는데 뭐 전부 다 항상 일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 지금 몇 년 동안 출제된 문제 다 보면 항상 일밖에 안 나왔으니까 뭐 여기 이 하나 있네요. 그럼 이때는 뭐로 이 넣으면 되는 거죠. 자, 이 모대기가 영으로 되는 값, x equal 이 모대기가 영으로 되는 값을 넣어주면 나머지는 금방 나온다. 그죠? 자, 여기서 뭐야? 이, 삼 번 패턴에 계속 삼 번으로 나오는 건데 이때는 순서가 바뀌어서 지금 어떤 해에는 여기 이 번에 나왔을 때도 한 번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이 번 나왔으면 이, 삼 번 순서가 바뀌었던지 뭐 그 정도 차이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나머지 문제는 자, 방금 보여드린 조립제법을 약간 익혀, 익혀서 뭐 그냥 나누어도 직접 나누어도 되고 나머지만 구하려면 뭡니까? 대입만 해주면 된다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